자, 이러한 참여불교 어, 운동은 에, 이제 아시아 전역으로 이렇게 음, 전파가 되는데, 제가 그 아시아의 참여불교 번역을 했는데 그 책에서는 주로 어, 여기 이제 제가 제기한 어, 근데 그 분들의 그 참여불교 운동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인도에서는 암베드카르와 상가락시타, 티비엠에스지, 그리고 스리랑카 쪽에서는 아리아라트네, 태국은 부다다사 아, 스님과 술락시바락사 박사, 예, 그 다음에 이제 티베트 쪽에 달라이라마, 베트남은 틱낫한과 베트남 통일교회, 통일불교회, 예, 그 다음에 일본에서는 창가학계, 에스지아이, 예, 이런 것들이 소개되고 있죠. 특히 이제 비구니 교단으로는 어, 이 비구니 교단은 대만하고 우리나라가 가장 제가 볼 때 이 번성합니다. 그리고 어, 다른 나라들은 일본도 이 비구니 예, 참 굉장히 열악하고요. 어, 다른 아시아 국가들도 그랬죠. 그러나 최근에는 뭐 샤카디타 이런 이제 그 행사도 있고 그러던데, 예, 아시아 비구니 교단 매우 열악한 상태에 있습니다. 스리랑카에서는 이제 다사실 마타보라든가 태국의 마에지, 미얀마의 틸라신, 티베트의 아니, 뭐 이런 형태의 완전한 비구니라고도 할 수 없는 그런 이제 여성 수행자들 집단들이 돼 있고, 지금은 음, 상당히 국제적인 그런 이제 교류도 돼 있고, 아마 그런 측면에서 우리 한국의 비구니 교단에서 또 상당히 많이 예, 뭔가 그 이런 동기부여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예, 오늘날에는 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제 아시아 지역만이 아니라 뭐 유럽, 아메리카 또는 호주 등등 기타 여러 그 서구 지역에서도 그런 예, 참여 불교의 예, 흐름들이 예, 점점 더 어, 강, 강해지고 있다 하는 것들을 예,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맨 앞에 월파라 라울라라고 하는 이제 요분을 한 건데, 이분은 실질적으로 뭐 참여불교 운동에 앞장섰다고 볼 수는 없는데, 기본적인 불교에 대한 인식이 예, 좀 특별해서 제가 월파라 라울라 스님을 소개했습니다. 월파라 라울라 스님은 우리나라에도 잘 많이 알려져 있죠. What the Buddha Taught라는 책을 써서 어, 한 이게 번역본이 한 세, 세 가지 종류가 되죠. 저도 이제 그 불교, 제가 불교 공부하니까 친구들이 불교 공부하려면 뭘 공부해야 되느냐 할 때 영어를 잘하는 친구들은 What the Buddha Taught 영서로 바로 내가 선물도 해주고 추천을 했고요. 또 영, 영어가 좀 약한 친구들은 이제 번역본도 했는데 읽으면, 읽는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해요. 아, 불교가 이런 거였어? 예.
그래서 매우 합리적이고, 어, 그런 이제 철학적으로 불교 정리를 잘 했는데, 바로 그 유명한 What the Buddha Taught의 저자가 월폴라 라훌라 스님입니다. 이제 프랑스에 가서 유학도 하시고 그랬는데, 예, 이분이 또한 비구의 유산이라고 하는 그런 책도 쓰셨어요. 예, 그, 그 얘기인 즉슨 뭐냐, 비구의 유산이라는 게, 예, 이 출가한 스님들은 그 기도나 하고, 어, 무슨 저 열반을 그 다음 생에 죽어서 열반 성취하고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실은. 이게 불교 출가 승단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이 세상에 봉사하기 위해서, 사회에 더 적극적으로 봉사하기 위한 하나의 예, 공동체다. 이렇게 규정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수행하고 뭐 초월하기 위해서 어, 승, 불교 승가가 있는 것이 아니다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 그 윤회, 생사윤회의 세계에서 해탈을 미루고, 어, 중생을 돕고 봉사하기 위해서 더 열심히 노력하는 그런 인간상이 바로 비구다, 출가 비구다, 이렇게 규정을 합니다. 또 한편으로, 어, 스리랑카에서 불교의 옛날부터 그 사회복지 그런 전통이 있었는데, 예, 기독교인들이 다 돌아와가지고 이 사람, 그런 몫은 기독교인들이 다 했다 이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불교, 불교, 어, 스님들이 한 일들을 다 이래, 빼앗겠다라고 이렇게 본 거예요.
붙이고 한 번 더 강의를 조금 더, 더 연구할 수도 있다는 이제 여운을 남기면서 오늘 저는 우선 인도 참여불교의 교리와 운동 첫 번째 강의를.
그래서 불교는 예, 게으른 종교, 어, 이런 그 세상과는 그 관련이 없는 그런 종교로 뭔가 낙인이 찍혔다, 이런 식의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월폴라 라훌라 스님은 에, 바로 불교는 그런 세상에 대한 봉사라고 하는 또 승가의 목적이기 때문에 에, 거기에 더 적극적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에, 강력한 주장을 에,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What the Buddha Taught에도 이 세상에 오늘날 여러 가지 환경 문제라든가 가난 뭐, 에, 또는 그 차별하는 그런 문제에 대해서, 어, 또는 전쟁, 전쟁 문제 이런 데 대해서 불교가 더 적극적으로 기여해야 된다는 그런 메시지를 에, 제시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자, 그래서 에, 이제 앞으로 여기 제가 에, 참여불교운동의 전개에서 제시한 여러 가지 이런 분들의 참여불교운동 이념과 또 이런 실천 문제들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강의 시간에 계속해서, 어, 또, 어, 계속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오늘의 이제 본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인도 참여불교에서 역시 가장 중요한 인물이라고 할 수 있는 암베드카르. 암베드카르는 흔히 불교 개종운동 이렇게 얘기합니다만은 엄밀하게 보면은 이제 불교 개종운동도 크게 보면 사회개혁운동의 일환입니다. 그래서 저는 불교 개종운동이라는 말보다는 사회개혁운동이라는 말을 좀 썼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자, 먼저 우선 암베드카르의 생애를 간략하게 정리를 해보자면은, 암베드카르는 천팔백구십일 년 태어나서 천구백오십육 년에 돌아가셨는데요. 인도 모우에서 출생했습니다. 불가촉천민으로.
어, 지금 그 불가, 인도 대통령이 불가촉천민 아닌가요? 네, 작년, 재작년에, 재작년 대통령 선거에 그 불가촉천민 출신 고빈드라고 하는, 예, 코빈드, 예, 코빈드라고 하는 분이, 근데 예, 두 번째로 이 그 대통령이 다, 달리트 출신, 불가촉천민 출신으로 두 번째 대통령이라고 합니다. 근데 작년, 재작년 때는 여야 대통령 후보 모두가 이 불가촉천민 출신이었어요. <laughs> 상당히 재미있습니다. 지금 불가촉천민들이 약 이억 명이 넘어서요. 그러니까 인구가 상당히 한 십육 퍼센트 인도에 상당히 비중이 되는데, 지금 어떻게 해서 또 그런 현상이 빚어지는가 하는 것은 좀 더 연구를 해봐야 됩니다만은, 어찌됐든 암베드카르도 이제 불가촉 천민으로서 예, 어렸을 때는 굉장히 참 서러움을 많이 받습니다. 예, 이 불가촉이란 말은 그야말로 언터처블, 서로 같이 접촉하면 안 돼요. 예, 저 사람 더러우니까 다 피해가고 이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어, 그 카스트 제도에서 가장 하층 계급인 슈드라보다도 거기는 이제 그, 거기는 그 호적이라도 있죠. 슈드라는 <laughs> 그 밑에 더 하층 계급들이 바로 이제 불가촉 천민입니다. 네, 아버지 샤크팔과 또 어머니 이 비마바이 사이에서 열네 번째 아이로 태어났다고 합니다. 어, 그 지인의 도움으로 미국 콜롬비아대에 유학을 가지요. 정치학 쪽으로 공부를 하셨던 것 같습니다. 거기서 석사, 박사 학위를 취득하고 이 당시에 그 존 듀이 교수를 만나서 많은 영향을 받습니다. 실용주의라든가 이런 이제 하게 되고, 그 밑에 제가 암베드카르 불교관에 얘기했습니다만 거기서 그 발터 라우셴부시라든가 그 해방신학자인데요. 복음화 사회운동 뭐 이런 것들을 또 많이 보게 돼요. 거기 유니온 신학교, 뭐 콜롬비아 대학교 이런 게 같이 좀 붙어 있다면서요. 그래서 그런 새로운 종교의 풍조 이런 것들도 접하게 되고, 그래서 실제로 그런 그, 어, 불교 개종운동 또 사회개혁운동에 많은 그런 그 영향을 받았다 이렇게들 평가하고 있습니다. 에, 그래가지고 런던에 다시 가가지고 또 박사학위를 취득하고 뭐 이런저런 그 경륜을 바-, 음, 경력을 바탕으로 교수도 하고, 어, 대학장도 하고 변호사도 하고 또 법무부 장관도 지내는, 예, 어, 상당히 화려한 그런 경력을 갖게 되죠. 그러나 개인적으로는, 음, 본인은 불가촉 천민들을 자기가 구해야 되겠다. 예, 이게 자기 인생의 대화두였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어, 이제 사실은 어떻게 보면 나쁘게 보면 예, 이 불가촉 천민들을 구하기 위해서 불교를 이용했다 이렇게도 <laughs> 볼 수 있는 측면이 있어요. 물론 이제, 예, 그것은 좀 지나친 얘기인데요. 이제 그만큼, 어, 암베드카르에게 있어서 이 불가촉 천민들을 구제하는 것은 큰 문제였습니다.
어, 정말 인간으로서 인간 이하의 대접을 받는, 음, 본인이 또 직접 그러한 아픔과 고통을 겪었기 때문에, 에, 이것은 그, 그런데 에, 흔히 다른 종교에서 많이 얘기하는 이 사람들이 전생에 뭐 악업을 지었다든가 뭐 그런 뭐 공덕을 많이 쌓지도 못하고 그런 이유로 이렇게, 에, 그런, 어, 비참한 운명에 처해 있다, 이렇게 볼 수 없다는 거죠. 어, 암베드카르가 볼 때는 이것은 분명히 사회 구조적인 모순, 법과 제도의 모순, 또 예, 관-, 관습의 모순, 이 모순 때문에 된 거기 때문에 이것을, 에, 혁파하면은, 에, 이러한 불가촉천민들의 아픔을 구할 수 있다라고 이제, 예, 생각을 했던 거죠. 근데 이러한 생각들이 불교라고 하는 종교의 가르침과 맞아떨어져서 이제, 에, 특히 불교로 개종운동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 암베드카르는 천구백오십육 년에 이제 돌아가신다마는 그 이듬해인 천구백오십칠 년에 이제 Buddha and His Teachings, 붓다 그의 가르침, 에, Dhamma, 에, His Dhamma, 예, 이 책을 저술을 합니다.
이 찬송과 노래와 기도 따윈 깔아두시지요.
자, 그러면은 주로 이 붓다와 그의 가르침의 책에 근거해서 암베드카르는 대개 어떠한 불교관을 가졌는가를 볼 수 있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해방신학자 발터 라우셴부시의 주장을 잠깐 좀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아무리 문을 닫힌 이 사원 쓸쓸하고도 어두운 구석에서 당신은 누구를 예배하는 것입니까? 눈을 뜨고 보십시오. 지금 당신 앞에 있다는 것을.
종교는 개별적인 인간의 구원에, 구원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사회적 유기체 전체의 구원에 대한 문제다. 개인을 천국에 가게 하는 문제가 아니라 지금 현세에서 삶을 천국의 조화로움으로 바꾸는 문제다. 우리 불교적으로 말한다면 우리가 죽어서 극락정토에 간다든가 그게 아니라 지금 우리가 현재를, 그게 요즘 사바정토라는 표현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 사는 이 세계를, 이 예토를 정토로 만들어가자 하는 이제 그런 내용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단순하게 개인의 문제가 아니고, 예, 사회적 유기체 전체의 구원에 관한 문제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인간 구원의 문제를 개인에 한정하지 않고, 또 사실은 개인에 한정시킬 수가 없어요. 예, 개인의 삶이라는 것을, 예, 이렇게 떼어놓고 볼 수가 없습니다. 끊임없이 유기적이고 역동적인 그런 총체적인 관계 속에서의 우리 삶이지, 삶이라고 하는 그것이 뭔가 실체가 있어가지고 나라고 하는 실체가 있어가지고 있는 게 아닙니다. 끝없이 상호작용하는 역동성 속에서, 어, 나라는 현상이 있는 거지. 예, 음, 그, 그러기 때문에 예, 우리는 흔히 개인 관념에 떨어지기 쉬운데 사실은 이제 그게 아니다라고 볼 수 있고, 아마 해방신학에서도 매우 중요한 그런 이제 메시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이러한, 어, 그런 그, 음, 이게 사상들도 접하고 하면서 암베드카르도 많이 예, 깨우쳐지지 않았는가. 물론 불가촉 천민에 대한 그 애정과 사랑이 너무 깊었기 때문이긴 하지만 또 이러한 새로운 사상 또 이제 예, 이런 것들을 접한 것도 큰 힘이 되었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암베드카르는 이제 그 붓다를 생각할 때 신으로서의 붓다가 아니고 인간으로서의 붓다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신의 관념을 부정했고요. 자, 그 다음에 특히 사성제에 대해서는 지금도 논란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불교의 근본 진리는 연기법과 사성제입니다. 아, 연기법과 사성제를 서로 다르게 보는 학자들도 있습니다만은 저는 기본적으로 연기법과 사성제는 예, 같은 의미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통의 자각을 통한 고통의 극복, 예, 연기법이든 사성제든 그게 근본 메시지다 보고 있는데, 이 사성제에 대해서 특히 암베드카르는 어, 이거는 이제 훗날 제자들이 삽입한 음, 그 가르침이다. 사성제를 그렇게 폄하합니다. 어, 왜 그러냐면은 이 사성제를 가만히 보면 예, 인간의 고통이 자기 개인 탓이다. 그러니까 사성제에서 고집멸도 이렇게 하잖아요. 이 집이라고 하는 게 탕화인데 그건 개인적인 탕화로 본 거예요. 그 자기 개인의 탕화 때문에 괴로움을 자기가 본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한 겁니다. 에, 겉으로 굉장히 피상적인 해석이지요. 어, 어, 제가 이제, 이제 정년도 했겠다. 한번 이 사성제 고통의 문제에 대해서 이제 한번 조금 논문을 좀 써볼까 합니다만은, 그, 근데 괴로움의 문제를 보면은 생로병사만이 아닙니다. 아, 생로병사 사고에다가, 어, 애별리고 원증회고 구부득고 오험송고 팔고까지 있어요. 근데 가만히 보면 애별리고 원증회고 구부득고 이것은 사회적인 괴로움이에요. 예, 생로병사 뭐 이런 것들은, 어, 생로병사, 예, 노사 우비고네 뭐 이렇게 우비고네 해서 뭐 개인적인 심리적 고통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만은 실존적 고통 또는 뭐 심리적 고통과 더불어서 이미 그 고집멸도 사성제 괴로움의 진리 안에는 그런 사회적 괴로움이라고 하는 개념이 저는 녹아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탕화라고 하는 것을 꼭 개인적인 탕화다, 예, 개인적인 탐욕이다만 보기 힘든 거예요. 이걸 조금 판을 넓히면은 거기는 사회적 탐욕, 예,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측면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는 오히려 역수입이 되고 나아져서 구조가 많이 예, 달라져가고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인도에서 불교 부흥이 많이 될 텐데 그런 그 한편으로 구조가
근데 그것을 너무 실존적이고 이제 심리적인 측면에서, 개인 심리적인 측면에서만 해석하다 보니까 이제 이런 결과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적어도 볼 때는 암베드카르가 생각할 때 이 불가촉 천민들의 고통이라고 하는 것은 그, 어, 불가촉 천민 개개인의 잘못 때문이 아니거든요.
쇠퇴하고 돼 있다.
그건 구조적 잘못으로 되는 건데 사성제는 개인의 잘못이라고 이제 탓으로 이렇게 하기 때문에 예, 부처님이 그런 진리를 말씀하셨을 리 없다. 이거는 음, 철부지 제자들이 훗날 삽입한 거다. <laughs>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한 겁니다. 근데 저는 거기에 대해서는 예, 그 고통받는 사람들, 아까 어, 이동 교수께서 이제 유마경 얘기하실 때 중생의 아픔으로 나도 아프다 그랬는데, 그 불가촉 천민들의 아픔을, 아픔을 너무 이제 거기에 공감하고 했기 때문에 이제 그, 그 충정은 이해가 됩니다만은 이런 부분 이렇게 하는 것은 어쨌든 저는 조금 안타깝게 아쉽게 생각하는 부분이에요. 자, 그 다음에 영혼과 윤회 문제. 에, 역시 이 업보윤회설, 이것도 지금도 학계에서도 큰, 음, 좀 논, 논쟁이 되고 있습니다. 어, 특히 이제 삼 세 윤회설 이런 문제가 있는데, 에, 이건 이제 완전히 부정하고 있어요. 이거는 힌두교에서 유입된 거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업보윤회설은 결국은 지배자의 지배 이데오, 이데올로기다. 그래서 민중들을 억압하고 착취하기 위한, 지배하기 위한 하나의 수단이다. 예, 그거는 진리라고 보기 힘들다. 이런 이제 입장을 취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재밌는 것은 부처님이 출가하신 것은 우리는 보통 볼 때 이제 에, 늙고 병들고 죽어가는, 특히 사문유관에서 그게 가장 결정적인 출가의 에, 배경으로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에, 암베드카르 박사는, 어, 좀 다릅니다. 에, 부처님이 출가하게 된 결정적인, 에, 이유는 뭐냐? 이 사카족과 콜리아족의 전쟁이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걸 좀 넓히면은 이 세상의 모든 대립과 갈등과 전쟁, 예, 이것을 어떻게 하면은 해결할 수 있느냐. 이게 출가의 근본 동기였다라고 보는 거죠. 어, 생로병사, 이 문제를, 에, 해결하려고, 뭘 그것도 있긴 했었지만은 결정적인 원인이라고 볼 수는 없다. 암베드카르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샤카족과 콜리아족의 그런 다툼을 보면서, 어, 이것을 더, 더 확대시키면은 이 세상의 모든 대립과, 에, 갈등과, 어, 전쟁을 이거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느냐. 이게 이제, 예, 가장 큰, 음, 에, 동기고 이제 목, 목표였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특히 승가, 음, 불교의 교단, 출가한 승단인 왜 조직되어 있느냐. 역시 암베드카르 박사도, 어, 중생에게 봉사하기 위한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죠. 그래서 인간의 고통에 냉담한 비구는 자기 수행이 완벽하더라도 결코 비구라고 할 수 없다. 예, 아무리 자기 수행이 뛰어나더라도 이 세상의 고통을 외면하고 하는 이분은 결코 우리가 훌륭한 스님이라고 할 수가 없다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아, 특히 이런 부분이 암베드카르는 좀 많이 불만이었던 것 같아요. 출가하신 스님들이 이 중생들의 어떤 물질적 또는 사회적 그런 어떤 그 곤란한 점에 대해서, 어, 별로 무관심하고 좀 그랬다는 거죠. 그게 상당히 불, 불만이었어요.
자, 암베드카르 불교관의 특징을 보면은 이제 열린 경전관이라고 볼 수 있는데, 예, 열린 경전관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은 가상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부처님 경전은 아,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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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꺼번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고 세월이 흐르면서 점점 점점 덧붙여졌다. 예, 더할 가자 위상자, 가상, 예, 예, 불교학계에서는 가상설이라고 그러죠. 세월이 흐르면서 점점 덧붙여져 가지고 첨가되어서 오늘날 이제 경전이 이루어졌다. 이 말씀은 부처님의 말씀으로 한정되지 않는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어, 거기에는 여러 이제 부처님 제자들을 비롯해서, 어, 또는 심지어는 이웃 종교가 흘러 들어올 수도 있고, 아까, 어, 업보 윤회설은 이제 힌두교에서 유입되었다 이렇게 보는 것처럼, 또 제자들이 사성제는 훗날 거기에, 예, 첨가했다 뭐 이런 것처럼, 예, 열린 경전관이라는 것은, 예, 모든 것이 순수한 백 퍼센트 부처님의 가르침이라고 보기가 힘들다 하는 얘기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에, 불교에 대해서 좀 과학적인 접근을 했고, 어, 특히 이 사회적 정의 문제, 예, 중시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암베드카르, 어, 불교관의, 예, 이제 문제점으로 본다면은, 어, 좀 지나친 자의적 해석, 또 원전의 왜곡 이런 걸 들 수가 있고요. 어, 또 종교라는 것은 결국은 물론 이제 개인과 사회를 구별할 수는 없지만은, 에, 인간 구원, 종교적 구원론이라고 하는 게 매우 중요한데, 에, 이런 점은, 에, 좀 많이 부족하지 않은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전통적인, 물론 전통적인 개념이 꼭 다 옳은 것은 아닙니다만은, 에, 역시 예, 종교는 예, 인간 구원의 문제를 지향하는데 여기에 대한 좀 더, 어, 깊이 있고 명쾌한 답을 주고 있지 못하다 이렇게 예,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사 페이지입니다. 자, 암베드카르의 이제 사회개혁운동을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암베드카르 스스로 불가촉천민으로서, 어, 정말 인간의 대접을 받고, 어, 많이 서러웠고, 어, 정말 인내도 많이 했고 때로는 분노도 하고, 예, 그런 이제 바탕에서 이 불가촉천민, 이 달리트라고도 하고, 예, 간디는 하리잔이라고 그랬죠. 하리잔은 신의 자식들인데, 예, 이제 간디도 사실은 불가촉천민에 대해서 이렇게 품으려고 하고 다 이제 했죠. 그러나 기본적으로 이 간디하고, 어, 암베드카르는 이 좀 다릅니다. 근데 나중에 상당히 첨예하게 대립을 해요. 간디는 카스트 제도의 틀 안에서 이제 그 불가촉천민 문제를 다루려고 했고, 그래서 이제 하리잔이라고 해서 다 신의 자식들이니까 함께 가야 된다라고 했지만은 카스트는 유지해야 된다 이거, 이거였고, 암베드카르는 무슨 얘기냐, 카스트 제도가 있어가지고는 절대 그건 그런 불가능하다. 예, 이런 부분이 아주, 어, 첨예하게 대립됐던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달리트 불가촉 천민들에 대한 이 연민, 이, 이런 것들이 그 연설문에서 얼마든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의 얼굴에 담겨있는 비참한 표정을 볼 때마다, 그리고 여러분의 슬픈 목소리를 들을 때마다 나의 가슴은 찢어집니다. 예, 이런 이제 연설문에 아주, 어, 직설적인 이런 표현들을 볼 수가 있고요. 제일 차 마하드 대회를 여는데, 예, 천구백이십칠 년 삼월에 있었답니다. 마하드시, 예, 초다르 저수지까지. 원래 이, 이 사람들이 먹는 물도 이 불가촉 천민들이 같이 하면 안 돼요. 그 물도 떠먹으면 더럽혀지기 때문에 그 물도 먹을 수도 없고, 또 이런 어디, 어, 사, 사찰에도 들어갈 수도 없고 그럽니다. 심지어는 자기들이 밟고 다니는데 그 신도 버린 사람들 보세요. 여-, 여기 허리춤에다가 이 빗자루 들고 가가지고 자기가 땅에 더럽혀져 가지고 그 빗자루 쓸고 가잖아요, 어디 가면. 예, 그럴 정도로 이 불가촉 천민들을 이제 어떤 대접을, 인간 이하 대접을 받고 사는데, 어, 이제 그 마하드시에서도 어느 정도 이게 이제, 예, 불가촉 천민들에게도 권리를, 예, 주는 걸로 이제 뭐 그 법, 법적으로는 됩니다만은, 그러나 이 이나 관습이 워낙 오래되기 때문에 잘 안 되는 거예요. 특히 그 상위 카스트, 어, 이 사람들은 뭐 절대적으로 반대하고, 우리가 모든 게 법대로 되는, 되지 않는 게 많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한 일만여 명이 이 저수지까지 행진을 해가지고 이제 물을 떠 마십니다. 이제 그걸 보고 그 상위 카스트 주민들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예, 행진하고 내려오는 사람들 막 가서 폭행을 하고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지만은, 에, 암베드카르는 이제 거기에 대해서, 어, 서로, 어, 음, 이제 같이 이 폭력을 행사한다든가 그것을 최대한 자제를 시키면서 하고 돼 있죠. 그런데 이 어느 그 글에 보니까요, 굉장히 강, 정말 암베드카르가 이, 이 불가촉 천민을 사랑했던 것 같아요. 예, 달리트를 지키지 못한다면 나는 총 한 방으로 내 목숨을 끊겠다, 뭐 이런 표현을 할 정도로, 어, 정말 목숨을 건 거예요. 예? 불가촉 천민, 예, 암베드카르가. 어, 그 다음에 제이 차 마하드 대회가 이십칠 년 십이월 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 이때는 계급 차별의 상징인 만우복전 화형식을 하게 되고요. 어, 그러면서 이제, 에, 기본적으로 또 종교적인 그런 품성을 가지고 있고, 어, 무조건 그러나 막 이렇게, 에, 동물적인 그런 분노, 뭐 이것이 아니라 거룩한 불만, 예, 또 달리, 달리 말하면은 거룩한 분노를 칭했습니다. 우리 이도훈 교수는 이제 자비로운 분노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는데, 뭐 꼭 이도훈 교수만의 것은 아닙니다. 자비로운 분노는 누구나 다 얘기합니다. 저도 얘기하고요. 근데 이제 워낙 강조해서 이도훈표가 많이 돼버렸어요. 자비로운 분노는. 예. 근데 이제 자비로운 분노가 쉽지는 않습니다. 이건 보통 정말 쉬운 문제 아니에요. 예. 저도 어, 가슴에 손을 얹고 가끔 보는데, 아, 내가 지금 이 자비로운 건가? 내가 저, 정말 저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사랑하고 하기 위함에서 내가 이 방편으로 분노하는 건가? 예, 택도 없죠. 예. 그러나 어, 이제 그 또, 음, 조금 안심이 되는 것은 경전에 보면은 성자도 첫 번째 화살을 맞는다 그랬어요. 예. 일단 뭐 본능적이고 일차, 일차적인, 근데 두 번째, 세 번째 이제 그 화살을 맞지 않는다. 이제 이런 거 보면은 좀 위안도 됩니다. 그러니까 우선 뭐 화도 나고 할 수 있어요, 인간이기 때문에, 그죠? 근데 그것을 그 다음에 그 다음 단계 어떻게 대처하느냐, 이제 이런 문제인 것 같아요. 자, 이제 그런 속에서 이런 그런 그 대회를 하면서도 많이 인내하고 어, 하는 걸 이제 볼 수가 있죠. 그다음 칼라람 사원 출입 권리 쟁취 집회를 에, 천구백삼십 년 삼월에 일만 오천여 명이 이제, 에, 이제 사원 출입도 좀 해야 된다 이런 거죠. 근데 이거는 뭐 그냥 특히 사원 출입 문제는 그렇게 쉽게 될 문제가 아니에요. 이게 한 오 년간에 걸쳐서 계속적으로 이제 이 어, 집회가 계속되고 합니다. 에, 천구백삼십오 년 시월에는 욜라 집회라고 했습니다만 이제 여기서 어, 암베드카르가 힌두교와 결별을 선언합니다. 에, 그리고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예, 이제 힌두교와 결별을 하고 여러분도 개종을 해라. 근데 이때는 불교로 개종한다는 결정되기 전이에요. 자존심을 얻고 싶다면 개종하십시오. 협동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고 싶다면 개종하십시오. 힘을, 평등을, 독립을 원한다면 개종하십시오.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세상을 만들고 싶다면 개종하십시오. 예. 자, 그리고 어, 그 뒤에 이제 불교 개종 결정 문제가 나기 때문에 그 중간에 이 시민교육회라는 것을 또 결성을 해가지고 암베드카르 박사는 이 시민교육회 부설 대학을 설립합니다. 싯다르타 대학이에요. 이 상대 불교 시타르, 고타마 싯다르타지요. 그 다음에 아우랑가바드의 밀린다 대학을 설립, 이것도 이제 밀린다 방하, 예, 이 희랍 그, 어, 왕 아닙니까? 예, 이렇게 해서 이미 이런 대학에서도 상당히 이제 불교적인 그런 그 이념이 예, 여기 투영되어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런 대학을 설립을 해서 또 이제 예, 젊은 사람들을 가르치고 이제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